저희가 위치하고 있는 데는 전남 구례군 광의면 노고단로 3. 저는 진묘순입니다. 제가 가게 한 지가 한 40년 됐어요. 3년 됐어요. 이 강남 맛집 만났을 때부터 얼마 안 돼가지고 바로 효과가 나타나더라고요. 처음 방문했을 때는 좀 의심이 됐는데 그 사람들이 와서 하는 거 보고 친절하게 하고 그러니까 또 글 올라온 거 보면은 또 잘 해주시더라고요. 기억에 남는 분들은 잘 잡순 분들이지 뭐. <laughs> 연매출은 2억 된다고 볼까? 아니, 안 해봤어요. 네네, 처음이에요. 강남 맛집 만나고 매출이 많이 늘어서 좋지요 뭐. 직원들 전화 오면 친절하고 블로그 거기에 또 보낸 사람들 열심히 해주고 글 잘 써주니까 저는 강남 맛집만 고집하고 있어요. 아니, 그런 건 없어요. 아니, 그런 거 들어본 적은 없는데요. 지금처럼 꾸준하게 손님들 대접하고 지금처럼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.